이제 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무릇 내게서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하여 버리시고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려 하여 이를 깨끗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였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무궁하신 사랑과 긍휼 가운데 저희들을 부르시고 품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다시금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게 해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저희들의 경배와 찬송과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성령과 말씀을 저희들에게 보내셔서 저희들이 주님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저희들 안에 거하셔서 저희들이 주님께 붙어있으며 주님과 연합되며 저희들이 풍성한 과실을 맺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구십칠 장 부르시겠습니다. 구십칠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위에 계신 나의 친구 그의 사랑 지극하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 나의 구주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구원하셨으니 기쁨으로 경배하며 찬양하리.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내 맘속에 늘 계시고 영원토록 함께하네. 가지된 자 하나 되리. 포도나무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그날이와 황금길에 그의 영광 바라보며 그의 발로 날 안을 때 만나보리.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 삼 절 내 맘속에 내 맘속에 늘 계시고 영원토록 함께하네. 가지된 자 하나 되리. 포도나무 나의 친구, 사랑하는 나의 친구, 늘 가까이 계시도다. 그의 사랑 놀랍도다. 변함없는 나의 친구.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십칠 장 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백칠십삼 면 에스겔서 십칠 장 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을 찾아서 교독하시겠습니다. 에스겔서 십칠 장 일 절에서 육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나는 수수께끼와 비유를 이스라엘 족속에게 베풀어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채색이 굽이하고 날개가 크고 깃이 길고 털이 숱한 큰 독수리가 레바논에 이르러 백향목 높은 가지를 취하되 그 연한 가지 끝을 꺾어가지고 장사하는 땅에 이르러 상고의 성배에 두고 또 그 땅의 종자를 취하여 옥토에 심되 수양버들 가지처럼 큰 물가에 심더니 그것이 자라며 퍼져서 높지 아니한 포도나무 곧 굵은 가지와 가는 가지가 난 포도나무가 되어 그 가지는 독수리를 향하였고 그 뿌리는 독수리 아래 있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서로를 축복하시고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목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 본 말씀에는 독수리와 포도나무가 나옵니다. 비유죠. 독수리는 뭘 가리키고 포도나무는 무엇을 가리킬까? 먼저 삼 절 말씀해 보시면 독수리 이야기가 나옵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채색이 굽이하고 날개가 크고 깃이 길고 털이 숱한 큰 독수리가 레바논에 이르러 백향목 높은 가지를 취하되. 여기에 독수리가 나와요.
그리고 포도나무가 또 나옵니다. 포도나무는 육 절에 나옵니다. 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것이 자라며 퍼져서 높지 아니한 포도나무 곧 굵은 가지와 가는 가지가 난 포도나무가 되어 그 가지는 독수리를 향하였고 그 뿌리는 독수리 아래 있었더라. 이 말씀에 나타나는 독수리는 무엇을 가리키고 포도나무는 무엇을 가리키는 것일까? 성경에 보면 비유가 나옵니다. 비유는 구체적인 사람이나 사물이나 사건을 가리켜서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 우리가 믿지 못하는 하늘의 세계를 땅의 세계의 것들로 풀어주고 계시해 주는 것입니다. 영적인 세계를 우리가 모르지 않습니까? 볼 수가 없으니까. 근데 그 영적인 비밀을 이 땅의 구체적인 사물과 사건을 통해서 비유로 우리에게 영계의 비밀을 나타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방식이에요. 시편 칠십팔 편 이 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입을 열고 비유를 베풀어서 옛 비밀한 일을 발표하리니. 내가 입을 열고 무엇을 베풀어서 라고 했습니까? 비유를 베풀어서. 내가 입을 열고 비유를 베풀어서 옛적부터 있었던 비밀을, 영계의 비밀을, 하늘의 비밀을 우리에게 나타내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이지요. 구약 성경에도 많은 비유가, 오늘 본문 말씀에도 독수리와 포도나무의 비유가 나타나는 것처럼 신약 성경에 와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실 때 많은 비유를 쓰셨습니다. 그래서 비유를 사용하지 않고는 말씀을 안 하실 정도로 비유를 많이 말씀하셨어요. 마가복음 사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러한 많은 비유로 저희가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치시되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자 계실 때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하늘의 비밀을, 천상의 비밀을, 그리고 옛적 태고 쪽부터 있었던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셨고, 비유가 아니고서는 말씀하시지 않을 정도로 많은 비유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구약과 신약에 왜 그렇게 많은 비유들이 나오는가? 어떤 비유는 너무 알기가 난삽해서 수수께끼를 푸는 것처럼 그렇게 해독하기가 어려운 비유도 있습니다. 비유에 나타나는 것은 항상 구체적이죠. 추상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추상적인 그런 영계의 비밀을 구체적인 땅의 사물과 사건들을 들어 비유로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죠. 그렇다면 오늘 에스겔서 십칠 장에 나타난 독수리는 뭘 가리키고 포도나무는 뭘 가리킬까? 독수리는 바벨론을 가리킵니다. 더 구체적으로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가리켜요. 포도나무는 뭘 가리킬까요? 포도나무는 이스라엘을 가리킵니다. 예수님께서 종말에 나타날 예언의 말씀을 하시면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그런 말씀을 하신 바가 있습니다. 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모일지니라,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기억이 나시죠? 주검, 주검은 시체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산에 올라가서 갑자기 새떼가, 그 중에서 독수리 떼들이 모여있는 곳에 가보면 거기에 반드시 시체가 있는 거죠. 그 주검, 시체를 뜯어먹으려고 그렇게 독수리들이 내려앉은 것입니다. 그래서 종말에 일어날 심판을 예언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이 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모일지니라 라고 하는 것은 죄악의 부패가 있는 곳에는 심판이 임할 것이다, 그런 말씀이죠. 독수리는 심판의 도구입니다. 주검이 가리키는 것은 인간의 죄악상, 죄악으로 타락하고 부패된 그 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날아든다. 이스라엘 민족이 워낙 죄악으로 부패되어 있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독수리들이 모이게 된 것입니다. 그 중에 하나, 바벨론의 독수리, 느부갓네살 왕이라고 하는 잔인한 바벨론의 왕이 결국은 유다를 공격해서 유다가 멸망을 당하는데 그것은 바로 바벨론이라는 독수리를 사용한 하나님의 심판이었다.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오늘 비유에, 비유에 나타나는 독수리와 포도나무, 그것은 바벨론과 이스라엘을 가리킵니다. 근데 사실은 이 이스라엘이라는 포도나무를 하나님이 지성으로 돌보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포도원 지기인 셈이죠. 예수님께서도 신약성경에 오셔가지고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뭐라고 하셨습니까? 농부라고 하시지 않았어요? 포도원의 농부, 포도원 지기죠. 그래서 이사야 이십칠 장 삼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자기를 가리켜 내가 포도원 지기다 이렇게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 여호와는 포도원 지기가 되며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상해하지 못하게 하리로다. 나 여호와는 포도원 지기가 되며, 하나님은 포도원 지기, 포도원을 가꾸고 경작하는 농부. 내가 참 포도나무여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고 말씀하신 이사야 말씀과 요한복음 말씀이 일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포도원 지기인 하나님께서 그 포도원을 얼마나 지성으로 돌보시는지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상해치 못하게 하리로다. 그건 여우가 들어오든지 늑대가 들어오든지 못된 짐승이 들어와 가지고 포도원을 마구잡이로 해치고 다니면, 아니 농부가 땀 흘려 수고한 모든 포도 농사를 다 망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포도원지기는 때때로 물을 주고 밤낮으로 간수하고 아무든지 상해치 못하게 그렇게 포도나무들을 간수하고 계신다 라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포도원지기시고 이스라엘을 포도원에 비유하신 것이죠. 포도원에는 좋은 포도나무도 있고 그렇지 않은 포도나무도 있는데 그 중에서 참 포도나무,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이 포도원에 들어있는 포도나무들인데 우리는 여러 가지 부족하고 연약하지요. 그러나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우리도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포도나무가 되기를 바라는 거죠. 그런데 포도원지기가 여기에 때때로 물을 주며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 이따금씩 생각이 나면 때가 되면 물을 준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 때때로에 해당되는 말은 every moment, 매 순간마다, 한순간도 물을 주지 않으신 때가 없이 매 순간마다 매 때마다 내가 물을 준다 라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저도 좀 신용을 내가지고 한때는 콩농사를 하기도 했고 아주 집 뒷마당에 조그만 콩농사를 했고, 이제는 그걸 졸업해서 이제는 포도 농사로 전환을 해가지고 포도나무, 조그만 포도나무 가지를 뒷마당에 심었을 뿐인데 시간이 지나가니까 막 가지를 내고 담벼락을 타고 포도나무 가지가 번져가지고 아, 꽤 포도나무가, 포도 열매가 많이 맺혔어요. 그래서 제가 거, 거기서 거둔 포도송이는 작지만 아주 달콤한 포도 열매가 주렁주렁 맺혀가지고 이웃과 나눠 먹기도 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은 저한테 말씀하시면 개별적으로 줄 의향이 있습니다. 또 너무 많은 분들이 또 달라고 해가지고 또 드릴 것이 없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포도나무를 위해서 그야말로 이따금씩 물을 줄 뿐입니다. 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주나 마나. 그런데 포도원지기이신 우리 하나님, 농부이신 주님은 우리에게 얼만큼 물을 주시는가 하면 every moment, 내가 매 순간마다 물을 주고 있다라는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기르시기 위하여 주시는 물은 바로 말씀의 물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늘 베풀고 계세요. 그러니까 일 년에 한 세 차례 부활절하고 감사절하고 성탄절하고 그렇게 일 년에 연중 행사로 교회에 나와서서는 결코 믿음이 성장할 수가 없죠. 아니, 사람이 일 년에 세 차례 물을 마시고 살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매주 주일마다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우리가 물을 받습니다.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그것이 우리의 생명수예요. 그런데 좀 더 주님을 향한 열심이 있는 사람들은 날마다 나오지요. 새벽기도 나와서 말씀을 받으려고 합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너무 목마를 때 그때 주님 앞에 나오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물을 주십니다. 말씀이 물을 주시는 거죠. 새벽기도 나오신 분들은 그래서 여러분이 포도나무라면 날마다 물을 받으니까 아, 정말 풍성한 열매를 맺을 공산이 좀 더 큰 거죠. 그런데 이 말씀은 나 여호와는 포도원지기가 되며 때때로 물을 주며, 때때로가 이따금씩이 아니라 매 순간마다 라고 하셨듯이 하나님은 사실 우리에게 매 순간마다 말씀을 보내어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못 받고 있죠. 깨닫질 못하고 있습니다. 많은 내게 주시는 물들을 내가 건성으로 흘려 버리고 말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내 생활 속에 날마다 순간마다 계속해서 우리에게 물을 주고 계십니다. 나 여호와는 포도원지기가 되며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상해치 못하게 하리로다. 밤낮으로 우리를 간수해 주시죠. 보호해 주십니다. 지켜주시고 악한 짐승, 간악한 마귀가 우리를 해치 못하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간수해 주시는데, 그 하나님은 우리가 성장하도록, 그래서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순간마다 매 순간마다 우리에게 물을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새벽기도 나와서 물을 마시고 또 가정과 직장으로 돌아가셔서도 여전히 계속해서 끊임없이 물을 공급해주고 계시는데 그 물을 받아서 여러분이 가란 목을 축이고 여러분의 믿음이 말씀의 물로 건강하게 성장해서 풍성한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 저희들이 날마다 순간마다 베푸시는 말씀의 물을 받아먹고 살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베푸셔서 그 말씀 마시고 먹고 성장하는 자녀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병세 연약한 지체들의 치료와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건강한 포도나무가 되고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비전 시각장애인 센터 추영수 목사님을 위하여, 케냐의 이인 선교사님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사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을 놓고 우리 합심해서 일 분간 기도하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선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하나님 아버지, 포도원지기가 되시고 농부가 되셔서 참 포도나무이신 주님께 붙어있는 저희 가지를 통하여 풍성한 수확을 거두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저희들이 날마다 때마다 저들에게 베푸시는 말씀의 물을 받아 저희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게 해주시고 농부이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풍성한 수확을 하나님께 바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자녀들 위하여 간구하옵나니 하나님, 저희 자녀들에게 날마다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의 물을 풍성하게 베풀어 주셔서 저희 자녀들이 믿음이 성장하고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 자녀들에게 긍휼과 축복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